네, 안녕하세요. B-tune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롤스로이스 컬리넌 모델로 외관과 실내에 좀 여러 가지 튜닝이 진행이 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이 차량은 그 컬리넌 일반 모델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블랙 배지로 튜닝이 된 상태입니다. 이제 외관에 있는 여러 크롬 파츠들을 전부 다 다크 크롬으로 이렇게 색상이 바뀌었습니다. 뭐 범퍼 요 몰딩부터 해서 앞에 라디에이터 그릴 요 신상, 그리고 사이드에는 요 시그널 램프 몰딩, 그리고 뒷범퍼에는 요 범퍼 쪽 몰딩과 요 트렁크 쪽 몰딩, 요 파츠들이 이제 다크 크롬 증착 작업으로 이렇게 블랙 배지처럼 바뀌었고요. 그리고 사이드 몰딩과 도어 몰딩과 요 윈도우 쪽 몰딩은 이제 wrapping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작업과 함께 요 이제 시그널 램프 쪽에 엠블럼, 그리고 앞에 그릴 쪽에 엠블럼 이쪽도 들어갔고요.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에 엠블럼까지 총 4가지가 블랙 배지 정품 엠블럼으로 세팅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뒤에 머플러 팁도 특수 이제 코팅으로 해서 블랙으로 바뀌었고, 뒷범퍼 그리고 앞범퍼 요 하단 쪽에 디퓨저는 그 블랙 배지와 동일하게 무광 블랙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블랙 배지 휠까지 순정과 동일한 사이즈로 세팅이 되었습니다. 원래 이제 순정이 22인치였는데 요 22인치 타이어를 그대로 쓰고 휠만 교체가 되어서 이제 외관은 블랙 배지로 완벽하게 튜닝이 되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차량의 이제 실내를 보여드리면 요 화이트 색상의 원래 차량인데 지금 외관이 블랙이죠. 요거 같은 경우는 그 wrapping이 아닌 이제 블랙 PPF를 진행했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일반 wrapping지가 아닌 PPF 재질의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full PPF가 진행이 된 거죠. 그래서 뭐 앞범퍼부터 뭐 전부 다 싹 다 블랙으로 바뀐 모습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뭐 wrapping의 효과와 이제 PPF의 효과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실내는 요 오디오 쪽 스피커가 요 비스포크 제품으로 트위터 스피커 이렇게 좌우 앞뒤 총 8개가 세팅이 되었습니다. 이쪽이랑 저쪽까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컬리넌 블랙 배지 카본 도어 실, 요것도 이제 좌우 앞뒤 총 4개가 세팅이 되었고요. 정품이 아닌데 정품하고 카본 패턴이나 뭐 퀄리티 부분에서는 거의 흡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이제 정품 같은 경우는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. 거의 이제 국산차 뭐 중형, 뭐 소형 정도 되는 금액인데, 그보다 그래도 이것도 금액이 좀 되긴 하지만 훨씬 저렴한 금액으로 이렇게 블랙 배지 도어 실을 세팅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 또 있었네요. 전동 사이드 스텝. 전동 사이드 스텝은 뭐 다 아시다시피 문이 열리면 열리고 이렇게 닫으면 닫히는 방식의 사이드 스텝을 세팅하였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몇 가지가 아니죠. 좀 많이 세팅이 된 파츠들을 소개해 드렸는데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화이트 색상의 차량입니다. 원래 화이트인데 이제 블랙 PPF로 진행해서 블랙 색상의 컬리넌으로 바뀌었고요. 그것도 이제 블랙 배지 모델로 진행이 되었습니다.
네, 저희 B-tune에서는 이렇게 롤스로이스 컬리넌부터 해가지고 고스트, 던, 레이스, 스펙터까지 진짜 여러 가지 튜닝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블랙배지 튜닝, 아니면 뭐 만소리 튜닝, 아니면 뭐 정품 파츠들, 일루미네이션 작업들, 뭐 그릴이라던가 여신상, 도어 실, 뭐 여러 가지 이제 정품 파츠나 뭐 애프터마켓 파츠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